되게 <laughs> 대답을 진짜 이렇게 하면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인데, 자, 자석을 들었으니까 이 곡을 질문 안 하실 거잖아요, 그죠? 하실 거예요? 하실 거면 하셔도 되는데 어떻게 자석, 이렇게 질문 어떻게 하실래요? 하실 분? 와, 진짜 한 번도 없네. 여기.
자석 만들 때 어떤 모티브, 그러니까 무슨 생각하면서 만들어요?
네. <laughs> 어떻게 무슨 생각하면서 만들었는지. 자석은 사실 이제, 이게 사실 이제 남녀간에 처음 만났을 때 확 솔직히, 진짜 막 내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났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첫눈에 반하는 사랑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. 처음 보자마자 우와, 막 사랑에 빠질 것 같아. 막 이런 사실 그런 판타지한 그런 거는 잘 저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, 만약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착각을, 아니, 이제 상상을 한 거죠. 그러니까, 네, 상상. <laughs> 처음 만났는데 너무 끌리는 거예요, 서로 남녀가 너무 끌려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서로 끌리는데 남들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. 끌리면 그냥 솔직하게 끌리는 대로 행동해야 된다. 약간 이런 느낌에 제가 사실 이 곡을 이런 상상을 하면서 쓰게 된 거예요. 네. 어떻게 또 웃으시죠?